제가 좀 별난 짓을 하려고 하는데요. 염색을 하려고 합니다. <laughs> 염색을 하려고 하는데 준비물은요, 염색약이랑 머리핀, 그리고 아, 우비를 먼저 입을게요. 우비라고 하면 안 되나? 뭐라고 부르지 이거를? 가리개? 보호막? <laughs> 자, 앞머리 염색할 거기 때문에 섹션을 나눠야 하는데, 이거를 저는 그라데이션을 주, 중요시해서 이렇게 점점 진해지는 색깔을 좋아하거든요. 요즘은 그냥 다 염색하면 촌스러운 것 같아요. 부분만 해주세요. 그렇다고 브릿지 하지 말고. <laughs> 이게 무대에서는 예쁘게 보여서 다들 상상도 못했겠지만 사실 이렇게 추잡스럽게 작업한답니다. <laughs> 레이디 가가도 자기가 염색한다고 알고 있는데 제가 알기로 집에서 취미로 하나? 나는 내가 누군가의 아이콘이 됐으면 좋겠어요. 저는 매, 매달, 매주, 매년 바뀌거든요. 나 이렇게 하고 인터뷰하는 거야 지금? <laughs> 아야, 여기 세면대가 너무 작은 거 아니야? 제가 이게 손상이 많이 돼가지고 머리가 잘 안 마르거든요. 그때 내가 하는 게 있어요. 난, 나 일부러 손상시켜 내 머리를. 그래야 만지기 쉽거든. 머리야 자르면 다시 자라니까. 그러니, 그러니까 뭐라는 줄 알아, 태미가? 그러다 안 자랄 시기가 온다. <laughs> 나 이거 무슨 디제이 같은데? <laughs> 됐어 됐어. 좋아 좋아. 아주 좋아.
내 맘 forever yours, forever yours, forever yours.